전라북도가 지역혁신 중심 대학지원체계인 이른바 라이즈 사업 시범지역에 선정됐습니다. 2025년 본격적인 사업 시행에 앞서 지자체 주도의 대학지원체계를 갖추게 되는데요. 이렇게 될 경우 수십 명에 달하는 대학지원 전담 조직은 물론 지역산업과 대학 특성을 고려한 계획 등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박원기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전북 지역은 청년 유출이 심각한 상황입니다. 26%의 재정 자립도와 23%의 고령화는 지역 낙후를 가속화하는 모양새입니다. 이를 타개하기 위한 다양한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는 가운데 RISE, 라이즈 사업 시범 지역에 선정이 됐습니다. 라이즈 사업은 지역과 대학의 동반 성장을 목적으로 합니다. 사업 이전에는 교육부가 각 대학을 컨트롤했다고 볼 수 있는데 이후에는 지자체와 대학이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다양한 사업과 지원을 해나갑니다. 전라북도는 사업 추진을 위해 상반기 중 전북 테크노파크 안에 마이스센터를 설치하는 등 그 절차를 적극 추진한다는 계획입니다.
행안부 지방출자 출연기관 설립 기준에 의한 법인 신설 절차를 동시에 진행해서 RISE 체계가 본격적으로 운영되는 2025년 이전까지는 TP로부터 법인을 분리해서 신설할 예정입니다.
전라북도는 앞서 RIS 사업에도 선정이 됐습니다. 이 사업의 경우는 지난 2020년과 2022년 그 선정에 실패한 경험이 있습니다. RIS 역시 지자체와 대학의 협력을 기반으로 하는 사업으로 국비 1,500억 원 등 2,145억 원이 지역에 투입됩니다. 도내 대학의 학사구조 개편, 공유 등을 통해 인재 양성도 하게 됩니다.
최근에 기업 유치와 관련해서 기업에 합당한 인재를 적기에 공급해달라는 요구들이 크기 때문에 이러한 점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김 지사는 대학 지원 사업을 전북 전체 입장에서 종합적으로 추진하겠다며 지역 인재가 지역에 정주하는 선순환 체계를 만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관련해 지역 거점 국립대인 전북대학교도 지자체와의 경제협력 등을 강조했습니다. 양오봉 총장은 취임 첫 기자회견을 통해 라이즈 사업을 비롯해 국립대학 육성 사업과 글로컬 대학 사업 등의 굵직한 국책사업을 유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RIS에 대해서는 미래수송기기 분야와 에너지 신산업 분야, 농생명 바이오 분야에서 지역혁신 허브 역할을 수행하게 됐다고도 덧붙였습니다. 한편 이번 라이즈 시범지역 공모에는 비수도권 14개 시도 중 세종을 제외한 13개 시도가 신청했습니다. 그 결과 전라북도를 비롯해 경남과 경북, 대구와 부산, 또 전남과 충북 등 7곳이 선정됐습니다. BTV 뉴스 박원기입니다.